자, 여러분 to부정사 공부해 보신 분들 있으시죠? 대부분의 참고서는요, to부정사 설명을 이렇게 하는데요. 자, to부정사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으로 나뉘고, 명사적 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로 나뉘고, 부사적 용법은 목적, 이유, 근거, 결과 등등으로 나뉜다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설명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런데 여러분, 처음부터 이렇게 문법 용어를 쭉 나열하면은요, 우리가 영어 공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참고서들이 다 똑같이 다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런 케케묵은 옛날식 설명 대신에 제가 참신하게 to부정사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어, to부정사 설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왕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한 두 가지만 조언을 조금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to부정사, 부정하니까는 not, 아니다를 말하는 것인가 라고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런데 to부정사에서 부정은 그런 아니다라는 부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자, 그러면 어, 이 부정은 무슨 뜻이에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런 건 관심 가질 필요, 필요조차 없으세요. 자, 여러분들 to부정사란 그냥 동사에다가 to를 붙인 거를 부르는 이름이다. 그냥 단지 이름일 뿐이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to go, to make, to eat처럼 동사에다가 to를 붙여놓은 것을 부르는 이름이다. 자, 여러분 to 부정사란 뭐라고요? to 동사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은요, to 동사와 to 명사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to school 학교로, to you 너에게처럼 to 명사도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러한 to는요, 그냥 전치사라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to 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to go, to make처럼 to 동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음, 초보자 분들 중에는요, 어, 이런 게 헷갈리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어, 제가 초보자 분들의 마음을 잘 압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은 자, 동사에다가 to는 왜 붙이는가, 이게 궁금하시죠? 자, 한국어를 보면은요, 먹다, 먹는, 먹어서처럼 동사의 형태를 조금 바꿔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한다는 거, 자, 여러분들 아시죠? 자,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영어에서도 동사의 형태를 조금 바꿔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영어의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원래 영어 동사는 뭐뭐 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동사에다가 to를 붙이시면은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생깁니다. 자, make는 만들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to make는, 자, 여러분들 같이 연습해 보세요. 만드는 것, 만들, 만들기 위해서라는 뜻이 생기고요.
Eat는 먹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to eat는요, 먹는 것, 먹을, 먹기 위해서 라는 뜻이 생깁니다. 자, 여러분, 이 to 동사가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해서 말고도 어, 좀 더 다양한 뜻이 있지만 우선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의미가 바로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암기하시죠. 그냥 편하게 겉할 위해서라고 암기하세요. 자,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암기하세요. To 동사는 무슨 뜻이다? 겉할 위해서. To 동사는 무슨 뜻이다? 겉할 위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영어 동사 solve는 해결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to solve는 어떤 뜻이 생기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겉할 위해서이니까요. 해결하는 것, 해결할, 해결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 생기겠네요. 자, 여러분들 응용을 조금 해볼게요. 어, solve this problem은요, 이 문제를 해결하다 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to solve this problem은요, 어떤 뜻이 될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 문제를 해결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는 다양한 의미로서 to solve this problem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영작 연습을 곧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쉽다. 영어로는 뭔가요? 자, 그러니까 어, to solve this problem is easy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당신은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다. 이것은 영어로는 뭔가요? 자, 그러니까 You are the person to solve this problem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요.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다는 영어로 뭔가요? 자, 그러니까 I came here to solve this problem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to 동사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지 느낌이 팍팍 오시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영어 독해를 할 때 to 동사가 나오면 좀 어렵겠어요. 자, 왜냐면은 to 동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독해를 하다가 to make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것이 만드는 것인지 만들인지 만들기 위해서인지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우선적으로는 문맥상 자연스러운 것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만드는 것, 만들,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다 대입해 보고서 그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좀 느리고 효, 효율적이지는 못하겠죠. 자, 그래서 훨씬 더 세련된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겉할 위해서를 암기하실 때 무작정 겉할 위해서라고 암기하시는 게 아니라 겉은 명사, 할은 형용사, 위해서는 부사라고 암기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영어 독해를 하시다가 명사의 자리에서 to 동사가 나타났다면요. 자, 명사의 자리에서 to 동사가 나타났다면 다른 건 생각할 것도 없이 곧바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세 가지 모두 다 대입해 보는 것보다 이렇게 자리에 따라서 결정하시는 것이요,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세련된 방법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설명한 거 어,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to 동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 to 동사가 나타나는 자리에 따라서 구체적인 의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어, 다른 책들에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의 본질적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본질적인 것을 놔두고 문법 용어만 남발을 하니까 도대체 뭘 어떻게 공부하라는 건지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쯤 아마 이런 걱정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저는 어, 명사의 자리가 어딘지, 형용사의 자리가 어딘지, 부사의 자리가 어딘지를 잘 모릅니다 라고 걱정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걱정 마세요. 제가 그런 것도 다 설명을 해 드릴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것을 어, 핵심적인 것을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것은 to 동사의 형태인데 뜻은 겉할 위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자리에 따라서 구체적인 의미가 결정된다라는 것을 배웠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는 어, to 부정사라는 게 뭔지 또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 것인지가 감이 확 오시죠? 자, 여러분들 문법 공부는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문법 공부는요, 형태, 뜻, 순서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지 됩니다. 자, 그래야만 어, 문법 공부하기가 쉽고 더 이해가 잘 되고요. 그래야만 어, 말하기가 되고 독해가 되고 영작이 되는 그런 살아있는 문법 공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문법 용어를 남발하고 대학교 전공서적처럼 설명을 하면은요, 우리가 이해도 안 되고 문법 공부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뭐 독해, 영작, 말하기 아무데도 도움이 안 되는 죽어있는 문법 공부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음, 오늘 저와 함께 to부정사에 대해서 이만큼을 공부를 하셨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것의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조금만 공부를 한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은요, 앞으로 계속 공부를 하, 하게 되실 거고, 어, 여러분들이 모든 독해가 되고 또 모든 영작이 되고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 제가 to 부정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수업을 끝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말씀 한 가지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 가슴이 철렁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자, 여러분들 이 문장 해석 한번 해보시죠. 자, 이 문장은 해석이 조금 어려우시죠? 자, 그래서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let 누구 동사 원형은요, 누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놔두다 라는 뜻이에요. let이 허락하다, 놔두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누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놔두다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let him stay는요, 그가 머무르도록 놔두다 라는 뜻이고요. Let my son decide his own future는요, 내 아들이 그 자신의 미래를 결정하도록 놔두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장 해석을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내 아들이 그 자신의 미래를 결정하도록 놔두기 위해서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장 해석하기가 왜 어려웠을까요? 어, 여기에 to 부정사가 있기 때문에 어려웠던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to 부정사가요, 이 문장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을 준 거라고는 어, to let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다 라는 걸 알려준 것밖에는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을 해석하기가 어려웠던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let의 사용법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자, let은 어디서 공부하는 건가요? 그건 바로 기초영문법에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문장 형식이라고 들어보셨죠? 자, 그 중에서 오형식을 공부하시면 let의 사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영어 강사이자 또 여러분들의 영어 멘토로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 기초가 부실한 채로 어려운 것을 공부하면은요, 마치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처럼 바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상누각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안철수 선생님의 책을 읽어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안철수 선생님은 뭐든지 처음 공부하실 때는 기초를 튼튼히 하셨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뒤처지는 듯한 느낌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탄력을 받아서 탄력을 받아서 훨씬 더 빨라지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공부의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초가 약한데 어려운 것을 공부하면은요, 그 어려운 걸 배우기도 어렵고 배워도 효과가 별로 없어요. 자, 여러분 어, to부정사를 공부하실 때 to 동사가 명사의 자리에 오면 뭐뭐하는 것이다 라는 걸 배워야 하는데, 만약에 명사가 뭔지도 모르고 명사의 자리가 어딘지도 모른다면 남들보다 훨씬 불리하겠죠. 그만큼 어려운 걸 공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하기는 했어. 그래도 어렵게 어려운 문법을 간신히 공부를 했어도 전체적인 해석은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let 같은 기본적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 그것은 어, 기초가 약한 사람이 어려운 걸 해도 효과가 잘 안 나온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요, 어, 만약에 어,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기초가 약한데 만약에 오늘 요즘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게 뭐 투부정사, 관계대명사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영어 공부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좀 미안한 말씀이지만 어, 여러분들의 영어 공부는요, 사상누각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어, 기초가 약하신 분들은요, 한 한 달 정도만 투자를 하셔가지고 기초를 튼튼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정복하는 지름길이 될 거고요. 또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의 강의 영감 파트 원을 들으시면 여러분의 기초가 튼튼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파트 원을 만들 때 어, 우리나라에서 기초의 소중함을 깨닫고 있는 몇 안 되는 강의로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어 기초가 튼튼하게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내가 기초가 약한지 안 약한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홈페이지에서 나의 실력 셀프 테스트라는 것이 있어요. 거기서 일 탄과 이 탄을 모두 통과하셔야지만 기초가 튼튼한 거예요. 그래서 어, 기초가 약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기초 영어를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을 하시기를 바랍니다.